자, 안녕하십니까. 겜하는 아재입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거영도시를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은 거영도시 같은 경우는 필자가 이미 한번 클리어를 이렇게 했었고요. 그때 당시에는 조금 정상적인 command를 골라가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때 고르지 않았던 좀 비정상적인 재미를 위한 코멘트를 골라가면서 플레이할 예정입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이렇게 거영도시뿐만 아니라 절체절명도시 시리즈는 특히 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진행을 하도록 할 거예요. 그렇게. 그리고 어, 원래대로라면 어, 세이브를 그 클리어를 일 회 했기 때문에 그걸 이어서 가려고 했는데, 이거 영상 녹화 시험하느라고 세이브를 덮어 씌우다가 실수로 두 개 다 씌웠어요. 그러니까 슈로대처럼 이어서 할 수 있는 클리어 데이터가 자체가 없죠. 그러니까 new game으로 시작할 할 건데, 이 게임의 가장 병신 같은 점이 한번 클리어를 해도 그때 모았던 코인이라든지 복장이 이어지지 않습니다. <laughs> 자, 시작합시다. 이야기의 시작. 어디에도 있을 것 같은 풍경, 어디에도 있는 일상, 마을이나 레스토랑, 역이라든지 항구. 오늘도 아쌍 빠르잖아. 그들, 그녀들의 일상이 오늘도 음, 그런 일상의 연장. 어떤 년 사월, 시각은 오후 여섯 시를 조금 넘었을 때, 이날은 약 조금 비가 약하게 오고 있었고 봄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쌀쌀했습니다. 빠르잖아. 조금 너무 빠른 거 아니냐? 어, 이 회차 플레이를 하는데 한번 플레이를 하고 처박아놨기 때문에 솔직히 기, 기억은 안 나네요. 그래도 뭐 처음 할 때처럼 막 여기, 여기저기 다니면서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정도 수준은 아닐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시작된 거영도시. 뭐 그래픽은 용과 같이 같아요. 용과 같이보다 조금 허접해 보이긴 하는데, 아, 아. 아, 참고로 번역은 제가 최대한 동시 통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성우의 목소리가 조금 눌리긴 할 것 같은데, 어우, 샹. 지금 용량이 막 무시무시할 정도로 지금 늘어나고 있네. 겁나네, 겁나, 샹. 나는 지금 여성 주인공을 선택.
私は今、
일을 끝내고 회사를 나왔어요. 강의를 듣고 학교를 나왔어요. 하이텐션으로 마을에 왔어요. 어쩐지 왔는데 하이텐션을 선택합시다. 왜 안 되냐? 어?
たった今、ハイテンションで街にやってき たところよ。
막 지금 하이텐션으로 마을에 왔어. 응?
私の名前は、
내 이름은? 아, 참고로 그, 그 처음 선택지에서 하이텐션을 선택하느냐 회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옷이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私の名 前 はテンション高めの若者よ。
내 이름은 텐션 높은 젊은이야.
私はある女性との待ち合わせ場所に向かっているの。
나는 어떤 여성과 만날 약속을 한 장소로 가고 있어. 그녀는 내 친구예요. 친구라고 하면 이 여자가 나오고요. 그녀는 나의 정말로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녀는 제 연인입니다. 난 그 여자 몰라요. <laughs>
彼女は私の恋人な の。
그녀는 내 애인이야.
待ち合わせ場所はあの大通りを右に向かった先にある公園だったはず。
만나기로 한 약속은 저 큰 거리를 오른쪽으로 돌아서 간 공원.
さあ、行こう。
가입시다. 참고로 밤, 마을, 밤거리에 나타난 거대한 그림자. 어, 이 날씨 예보를 믿고 뭐 우산을 가져올, 가져올 거 그랬네. 참고로 왼쪽 스틱을 누르면 이렇게 조작 방법이 나옵니다.
天気良くないよね。そろそろ暖かくなってもいいと思うんだけど。
今日も雨だし。
어, 아, 아침인데 춥네.
아이고, 정말 지-, 지긋지긋하네. 요 며칠간 계속 비가 내려.
白状しなさいよ。もうごまかされないわよ。
야, 야, 확실하게 말하라고. 아직도 그 여자랑 만나고 있지? 안 돼, 자백하고 편해지고 싶어.
もうこうなりゃや。
편의점이군요. 자, 한번 사볼까요? 돈은 오천오백 엔을 가지고 있고요. 어, 주간지 월간, 월간 거영 하나 사봅시다. 사백 엔밖에 안 하는 거. 그리고 가라케도 한번 사봅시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음, 카운터 안쪽으로 가고 싶다고는 생각하지 않으세요? 자세를 낮추면 이러한 장소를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쓴 상태에서 네모를 누르면 이렇게 쭈그리게 되는데, 그때 방향키를 움직이면은 기게 됩니다.
いつもは売り切れてる のに 珍しいな。
그리고 아이씨, 좋았어. 이거는 거영 코인이라고 해서 이거를 모아서 뭐 옷차림을 바꾼다던가 그런 걸로 사용을 해요. 아, 코인은 세 종류가 있고, 그건 좋은데 지금 게임 플레이를 약 칠 분 했는데 오백 메가가 <laughs> 오백 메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당황스럽네 이거. 갑시다. 세이브는 아직 할 필요 없고요. 세이브, 참고로 세이브 마크를 선택하면은
最近。
뭐야 뭐야. 참고로 세이브를 선택하면은 에이치피라든지 그런 게 전 회복을 하게 됩니다. 첫 등장하는 <laughs> 날 보고 있냐? 첫 등장하는 거인은 울트라맨이었습니다. 어디 봅시다. 이럴 때 아까 전에 어, 스마트폰에 메일이 도착한 것 같네요. 이럴 때 대체 누구, 누구한테일까요? 세모를 눌러봅시다. 요즘 세상에 메일이라니. 괜찮아요? 마을이 큰일이 되어버렸네요. 저는 만나기로 약속한 공원에 있습니다. 조심해주세요. 자,
ここで緊急のニュースをお伝えします。先ほど、岩崎桜区に正体不明の銀色の巨人が現れました。巨人は現在、桜町草加図書館で暴れ、鉄製品建物などが破壊。
자, 어우, 씨.
周辺では激しい爆発や火災が発生している模様です。
거의, 어, 울트라맨, 울트라맨끼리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今後、さらに危険 が大きくなることが予想され ます。
어디로 도망가야 되나?
近くにいる方は落ち着い て避難してください。
아, 여기 갔네.
繰り返します。
일단은, 코인을, 코인을 획득하고요.
皆さん、建物の陰 に隠れてください。
여러분! 건물 안쪽으로 피해주세요!
避難してください。
피난해주세요!
そこのテンション高めの方、あなたも早 く。
거기! 텐션 높으신 분! 당신도 빨리!
通りの向こう側はまだ 火災が起き ていないわ。
저, 저쪽에는 아직 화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諦めちゃいけません。諦 めなければ 絶対に助か ります。
포기해서는 안 돼요. 포기하면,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 도울 수, 살 수 있을 거예요.
も う絶対諦めませんから。
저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助か りましょう。
꼭 도움이 올 거예요. <laughs> 자, 뭐, 조무사 드립이 흥하는 중에 제대로 된 경찰입니다.
ここで緊 急のニュースをお 伝えし、先ほど、銀色の写真が現れました。
아우, 쉣, 쉣, 쉣. 아, 참고로, 데미지를 입으면 이렇게 옷이 파손됩니다. 아우, 씨. 오, 씨. 지금 어디가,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아니, 여기 맞는데? 자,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가라는 의미 같습니다. 울트라맨은 어디 뭐 잘 싸우고 있나? <laughs> 자, 건물이 파손되며
なんだ草の爆発だ。
지폐가 날리기 시작하는군요.
ちくしょう。誰だ、やりやがったな。
야쿠자의 이 뒤가 구린 현장을 발견했습니다. 나도 모르게 책상 위에 있는 철 케이스를 본다. 나도 모르게 냉혹한 눈동자의 남자를 본다. 안, 안경을 쓴 냉혹한 눈을 가진 남자를 본다. 나도 모르게 키가 크고 좀 양키 같은 남자를 본다. 나도 모르게 아, 흩날리고 있는 지폐를 어떻게 잡으려고 한다. <laughs> 만행을 손에 넣었습니다. 응?
まずい、見られたぞ。
위험해.
始末します。
어, 바로 죽이려 드네.
んだあれや。
뭐야 저거.
武藤。
무토. <laughs> 여자를 상대로 무슨 파이팅 포즈를 잡고 있는 거야. 어쨌든 도망가자. 아, 어찌 이 괴상망측한 남자들이야. 도망가자. 적어도 친절해 보이는 사람으로는 보이지 않네. 도망가자. 잡으면 큰일이 될 것 같아. 도망가자. 잡히면 큰일 날 것 같아. 도망가자. 나 어쩜 이리 괴상망측한 새끼들이야.
逃げよう。
자, 도망갑시다. 음, 이제 안 돼! 도망칠 수 없어! 하는 위기적인 상황에 빠졌을 때는 느낌표 마크가 표시될 때 네모를 누르면 위기를 탈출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자, 칩시다. 어, 이렇게. 어, 알려죽진 않았구만. 자, 여기는, 여기는 이제 없을 것 같고요.
これは。
이것! <laughs> 자, 굉장히, 굉장한 박력이야! 하고 나도 모르게 중얼거린다. 닮았어. 어느 쪽이 정이고 어느 쪽이 악이지? 하고 당황한다. 어느 쪽도 지지마! 하고 응원한다. 모처럼이니까 거인을 백으로 기념사진을 찍자.
チーズ。
<laughs> 치즈! 자, 이제 칩시다. 여친을 만나러. 벌써 눈치채셨을지도 모르지만 아날로그 스틱 L을 기울을 살짝 기울이면 걷고 크게 기울이면 뜁니다. 빨리 이 장소에서 도망치고 싶어. 그럴 때는 알원을 누르면서 이동을 하시면 대쉬로 도망갈 수 있지요. 대쉬 중에는 스태미너가 감소해서 스태미너가 영이 되면 지친 상태가 되니까요. 스태미너에 주의하면서 도망가도록 하지예. 이렇게 어, 한쪽은 괴물이었군요. 뭐 울트라맨 시리즈에서 나오는 무언가 변신 몬스터 같은 느낌인데 울트라맨 시리즈를 본 적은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laughs> 원래 저런, 저런 캐릭터인가? 자, 새삼스럽게 보니 진짜 크네. 압도당한다. 뭔가 위험한 느낌이야 하고 경계하고 그 장, 장소를 떠난다. 굉장히 우호적인 분위기에 하고 <laughs> 손을 흔든다.
うん、とても友好的な雰囲気だわ。
음, 굉장히
おーい。
<laughs> 오, 씨야. 존나 <laughs> 씨발 거. <coughs> 아, 이 게임이 그래요. 이게 화면 전환될 때 주인공이 향하는 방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좀 이상하게 되거든요. <laughs> 이렇게 죽을 줄도 몰랐네. 처음 플레이할 때도 안 죽었던 정도야, 이거.
아, 뭐야. 아, 씨바. 아, 씨발, 진짜 어이없네. 다시. <clears throat> 아, 아. 헤어스타일의 변화. 거울이 있으면은 한번 봅시다. 머리 모양을. 어휴, 씨발. 아유. 하, 하.
な、何あれ。
뭐야, 저거.
こりゃすげえ。
이거 엄청나네. 특종 확정이구만.
確定だ。
도중에 모습이 바뀌는 것도 확실하게 찍었어.
途中で姿 が変わりやがったのもバッ チリ撮れてる。
これじゃ出られそうにないな。
이대로는 나가지 못하겠어요. 콜록! 콜록!
煙が入ってきた。ここにいるとまずい。
연기가 들어오네? 여기 있으면 위험해! 콜록!
停電のようです。
정전인 것 같아요.
エレベーターは動いていません。
엘리베이터도 안 움직여요. 여기 있으면 위험합니다. 계단 위로 이동하죠! 하고 제안한다. 혼자서 살짝 도망가려고 한다.
こんなところにいたら危ない。階段で上に行こう。
そうね、行きましょう。
お前さ ん、なんだかあのでかいのに狙われて いるように見える。
정신 나간 선택지가 진짜 맞군요. 너 말이야. 어쩐지 저 커다란 덩치한테 노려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あい つの勘に触るようなことでもやった のか。
저 자식한테 좀, 뭐, 눈에 거슬리는 짓이라도 했어? 왜 내가 노려지는 것처럼 보입니까? 하고 묻는다. 별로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하고 불쾌감을 표정에 나타낸다. 아, 아유, 그냥 전개가 그러다 보니까 여기 온 것 뿐이에요? 하고, 얘기, 요걸로 합시다. 가운데로.
別に何もしていないと思います。
そうかな。
그래?
立教からこのビルの入 り口まで、 まるでお前 さんを狙って 攻撃しているように見えたぞ。
육교에서 이 빌딩 입구까지 마치 너를 노려서 공격한 것처럼 보이는데? <laughs> 얼굴 표정.
だとしたら、ここで一緒にいたら危ない。
여기 같이 있으면 위험하겠군.
俺も上に行くわ。
나는 위로 간다.
いや待てよ。
아, 기다려봐.
お前さんと一緒に 特ダネが取れるかもしれないってことだな。
너랑 같이 있으면은 대특종을 찍을 수 있을지도 몰라.
大塚だ。ネットニュースに記事を投稿してもよろしくな。
오츠카다. 넷뉴스에서 기자를, 기사, 넷뉴스에 기사를 제공하는 기레기였군요. <laughs> 이 기레기 새끼가. 자, 계단을 올라갔다. 거대 이성인에게서 도망치기 위해 빌딩으로 뛰어들어가서, 뛰어들어가서 오츠카라는 남자와 만났다. 그는 내가 거대 이성인에게 노려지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 말을 하던 차 화염이 끊겼군요.
도와주세요!
どうすれば。こりゃすげえ。
도어가 열리지 않아. <laughs>
でかいな。
여기서 보니까 한층 더 대단하네. 우, 저런 게 마을에 있다니. 자, 이 새끼 뭐야? 뭐라도 사줄게요. 지금은 야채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높게 살 수 있습니다. 이 새끼 뭐하는 놈이야? 자, 여기를 대쉬로 치라고 했죠? 음, 여기는 별것 없고요. 이쪽으로 가서 코인을! <laughs> 그거 뭐, 뭐, 닿으면 즉사한다거나 그렇게는 아니겠죠? 닿는지 안 닿는지조차 모르겠구만.
うわあ、な、なんだあの巨大な腕は。
우와! 뭐야, 저 거대한 팔은!
やだ、 死にたくない。
싫어, 죽고 싶지 않아!
木下君、助けてくれ。
키노시타고 도와줘!
ジョー、いつも偉そうなこと言ってるくせに情け ない人ね。
과장! 언제나 뭐 잘난 척만 하더니만 한심하네. 야! 어? 이 전개는 솔직히 잘 뭔지 모르겠어요.
なんだ、腕がひるんだ ような 気がするが。
거영도시... 뭐야? 팔이 빛나고 있는 것, 팔이 물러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당신 뭐하는 사람이에요?
何者なの？
그 빛은?
その光は。
솔직히 이 묘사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거영도시가 저런 압도적인 재난 앞에 선 일반인인데 전혀 일반인스럽지 않잖아요. 뭐지? 이 빛은? 내 힘이야? 하고 당황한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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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 빛? 어떻게 된 거야? 하고 당황한다. 느껴져. 내 안에 있는 새로운 힘이 눈뜨려 하고 있어. 하고 마음을 태, 정열을 태운다. 그 끓어오른다. 나의 파워! 하고 고양한다.
ほとばしるわ、私のパワー。
자, 이 파워 덕분에 뭐야? 보랏빛 괴광선 레벨 쓰리가 됐다고 하네요.
巨大な 腕がおとな しくなったわ。やっ ぱりあなたの力 なのね。
거대한 팔이 얌전해졌다. 역시 당신의 힘이네요.
すごい、す ごい力だ。
굉장해, 굉장한 힘이야.
なんて頼もしいの。
아, 믿음직스러워.
口先ばかりで 選ぶってるだけの課長とは 大違いだわ。
입만 선한 과장하는 엄청 달라.
おい、そん な風に思ってたのか。
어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쨌든 지금 이, 이 차, 이 사이에 빨리 도망가자고요.
今 のうち に逃げる ぞ。
자, 여길로 갈 수밖에 없지. 오, 보라색 대방송이 나를 살려줬습니다. 잠시만요. 씨발, 안 보이냐? 연비 때문에. 에이치피는 달지 않았지만 세이브를 할 필요도 없겠죠. 닐 간판이다. 아, 세이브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고. 남자랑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 여자랑 얘기하겠구나. 오지 말으세요. 그냥 관둬주세요. 날 절 놔둬주세요. 부탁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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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빌딩이 무너져 내려왔어. 아, 무시무시해. 자, 뭐, 볼 건 다 봤고요. 그러면, 목적지, 뭐야, 뭐야, 뭐야. 거대한 그림자를 좀 더 보고 싶어. 하지만 화면에 들어가지 않아. 그럴 때는 거대한 그림자를 포착할 수 있는 거영 카메라를 사용합시다. 알트를 눌러서 거영 카메라랑 통상 카메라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 어, 씨발, 뭐. <laughs> 깔려 죽었어, 씨발. 거영 카메라 별로 안 좋은데요? 아, 몇 번을 죽는 거야. 겨우 일 화 하면서. 화한장 하겠구만, 씨발. 에이. 자, 이번에는, 씨. 아, 씨. 아, 아, 알았어. 어쨌든, 이 사람들 쫓아 도망가면 되는 거죠? 어디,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네. 아, 여기 있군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괴물을 향해, <laughs> 여기 있구나. 괴물을 향해 도망가고 있는데 왜 저 괴물을 뒷배경으로 보여주냐고. 자, 이렇게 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일 화 스테이지 일 밤거리에 나타난 거대한 그림자를 <laughs> 클리어했습니다.
今のは一体 ニュースになってないかな。
자, 지금은 대체 뉴스에 나왔겠지?
그래서 멈췄냐? 이렇게. 자, 거영 뉴스. 거대 이성이 나타난다? 오늘 오후 여섯 시가 지났을 경 모시기 모시기 사쿠라구 국도 삼 번선 사쿠라 마을 교차점의 근처에서 돌연 약 사십 미터 정도 되는 거인 이성인 두 체가 나타나 교전 상태에 들어갔다. 두 체의 거인은 광학 무기라든지 격투기 등을 사용하며 전투를 행했다. 이 두 체가 두 명이 전투, 두 체의 전투를 가까이서 보고 있던 모시기 씨의 이름에 따르면 처음에 이 두, 두 거대한 두 명의 생명체는 비슷한 용모를 하고 있었지만 한 마리가 그 교각 육교의 엉덩방아를 찢고 소-, 모습이 변했다고 합니다. 모습이 변하지 않았던 빛의 거인은 일시적으로는 그 나머지 한 거인에게 걷어차여 열세였으나 반격을 행했다고 합니다. 빌딩을 들여다보는 거대 이성이 내려져 밑으로 내리, 내리쳐지는 거대한 발, 빌딩이 거대한 손이 뭐 <laughs> 자, 이거 말고요. 스마트폰 찍은 것도 있네요. 거인 사이의 싸움 앞에서 촬영하는 젊은이. 빛의 거인으로 변하고 있었던 것은 괴인 사브레 성인에서 괴인 사브레라고 하네요. 사브레 성인이라고 하네. 그거 말고는 빛의 거인은 울트라맨, 교차점에서 지폐가 날아다닌다. 그리고 세모를 누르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각 스테이지에서 인상적이었던 뉴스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총 삼십 개를 얻을 수 있고 제가 이십사 개밖에 못 얻었네요. 근데 솔직히 저 발, 발, 뭐 저 맞아 죽는 그 상황에서 얘네 그 그런 상황에서 뭐가 또, 아, 뭐를 또 얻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네. 이 의산도 모르겠고, 아, 요거는 특이할 만한 점은 요거죠. 자, 도망 중인 오빠를 살해한 용의자가 얘는 절체절명도시 이에서 나오는 그 캐릭터고요. 자, 얼추 다 봤으니까 일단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그 거영도시 같은 경우는 스테이지가 하나하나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형식을 취하기 때문에 아마 제, 아마 제 플레이, 이, 이 플레이도, 제 실황 플레이도 이 하나하나를 기준으로 해서 구분을 짓지 않을까 싶어요. 자, 어쨌든 간에 거영도시 첫 방송 시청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삼십 분도 안 했는데 용량은 이 기가 가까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입니다.